대시카톡 컨텐츠
준이 사연청한데 내일 발렌타인데이인데 내일 못 만나서 오늘 아까 낮에 남친구를 만나고 왔는데 남친구 차 안에 누가 만들어준 것 같은 초코가 있더라고요. 뭐냐고 물어보니까 얼버무리면서 왜 남의 걸 막 보냐고 승질 굴리길래 일단 넘어갔는데 제 친구한테 이게 좀 꼬름하다고 말했는데 제 친구가 저도 아는 다른 친구의 인스타 스토리 친친해서 봤다며 뭘 하나 캡처해줬는데 남친구 차 안에 있던 게 맞습니다. 둘이 바람 피는 건지 확인을 가능할까요?
사진 있으신가요? 스토리만 있어? 아, 남친 초콜릿 사진 없나요? 일단 보내주세요. 오, 수제야? 아, 친친으로 이렇게 올려서 남친 차에 있는 사진은 화가 너무 나서 못 찍었어? 저게 누구 스토리인가요? 이거 하트 쳐져 있죠? 이거 절대 친구 아니죠? 바람녀 스토리인 것 같다. 그게 바람녀가 누군데요?
저랑 안 친하고 이름만 아는 여자인데 제 친구가 보여줬어요. 저거 제가 친구랑 캐기하다가 저거 발견한 거라고. 남친구 차에 있던 거랑 너무 똑같고 제가 물어보니까 만지지 말라 하면서 화부터 내고, 아 사진 찍으라니까 건들지 말라고 하면서, 아 그러니까 방어했네. 신청자분이 저 초콜릿이 딱 봐도 똑같다고 느낄 정도 진짜 똑같은 거일 것 같은데 숨긴 게 아니라 차 뒷자리에 자기 겉옷이랑 같이 놨어. 누가 줬냐 물어보니까 계속 화내면서 그냥 친구라고. 그래서 제가 친구가 누가 수제로 만들어서 주냐 하니까 내 친구라고 하면서 오히려 화 너무 내서 그냥 차에서 내렸어.
아, 이건 근데 잡았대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친구인데 누가 수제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심증은 있는데. 야, 뭐야, 스토리 또 올라왔대.
사진 자른 건 저한테 캡처해서 보여준 친구랑 전화하는데 얼굴 나와서 잘랐어요. 내 남친구 이름이 민준이라고?
뭐야, 지금 같이 있는 거 아니야? 남친구 21살? 몇 분 전인가요? 오늘 만나요? 26초 전이라고? 그러니까 이거 여자친구 없는 줄 아나 보네. 사귀나 둘이? 사귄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랑 연상연하 커플로 고등학교 때부터 다 같이 하고 있었고 거의 대표 커플이었다고. 아, 저 여자애가 모를 수가 없다고? 예? 근데 이렇게 이름까지 얘기한다고? 대놓고 바람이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지금 어디냐고 한 다음에 집 앞이다, 초콜릿 줄게 나와라 이렇게? 혹시 초콜릿 사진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다가 시청자분 초콜릿 아까 줬어? 편지 있으신 분들 편지 좀 부탁드릴게요. 아까 화나서 편지를 깜빡하고 안 주고 왔다. 화해하는 척하면서 어딘지 떠보고. 야, 이거 딱이다. 지금 바뀌신가봐. 초콜릿 이거 딱 좋다. 이거 실시간으로 만들고 있대. 혹시 초콜릿으로 민준하트 미안해 써서 주실 수 있나요? 아, 가능해. <laughs> 어, 좋아. 마음이 급해서 <laughs> 괜찮아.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미안하지. 됐어. 아, 이거 근데 지금 싸워갖고 연락도 안 하고 있다가 좀 살짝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남자친구가 지금 여자가 두 명이다 보니까 발렌타인에 어느 여자를 만나야 될지 그것도 고민이 많았을 건데 마침 여자친구랑 싸운 상황을 틈타서 지금 바로 밖으로 나간 것 같죠? 잔다고? 집이야? 어디서? <laughs> 어디서 질문 이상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지금 싸웠기 때문에. 와, 이거 카톡 답장 늦게 하네? 하나 더 보낼게. 많이 화났어? <laughs> 아니, 완전 퉁명스럽습니다 지금. 일부러 좀 이렇게 하는 건가? 오? 뭐야? 내일 족발 먹으러 먼저 손 내미는데? 오, 좀 의외네? 누구랑? 아, 혹시나 이제 여자 헷갈렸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너랑 가야지. 아, 맞지. 나 지금 손 대어서 이상한 질문 해버렸네. 아, 그 아까 차에 있던 초콜릿 그거 받으면 좋은데 눈치 봐서 좀 사진 달라고 해봐야겠다 이거. 얼마 전에도 손가락에서 피나서 내가 뽀로로 밴드 사줬잖아. 왜 대었는지 막 이런 거 그냥 궁금해하지도 않고 정신이 없나 지금 노느라고? 자, 일단 저도 좀 삐진 척 한 다음에 이번에 마음에서 친하게 했잖아. 막 화내고. 아, 이거 그래도 좀 풀려는 생각인가 보네. <laughs> 화는 너가 먼저 냈잖아. 아니, 화가 나지. 초콜릿인데. 오빠 같으면 화가 안 나세요? 여자친구 차에 갑자기 뭐 사탕 세트 막 이런 거 뒷자리에서 발견해봐. 그냥 바로 급발진이지. 나 같아도 오해할 것 같네. 화서 미안해. 오?
이런 진지한 사과는 좀 의외인데? 그 오해 좀 풀어주면 정말 좋겠다. 동성 친구가 근데 초콜릿을 왜 주냐 남자끼리? 친구가 줬다고 아까 차에서 말했잖아. 친구 누구라고 물어봐도 되나? 화낼 것 같은데 이거? 어떤 친구? 동성인지 이성인지 좀 이런 거 중요할 것 같고. 친구가 지 남친 주려고 만들었는데 헤어져서 나한테 버린 거야. 여자라는 거네? 버린 거 맞아? 이게 오해라고? 여사친 만났다는 소리잖아. 여사친 언제 만난 거지? 화날만 하네. 지금 여사친을 뭐 만나고 얘기도 안 했었고. 그 차를 왜 타? 여사친이? <laughs> 만난 거 알고 마주친 거라고? 우연히? 이거 사진 어떻게 달라 그러지? 이게 이제 방금 전에 스토리 올라온 거고 이게 아까 전에 올라온 거죠. 잠깐만, 둘이 바닥이 똑같은데? 실시간 아닐 수도 있겠네. 이거 진짜 집일 수도 있겠다. 이거 남친구 아까 찍은 거 지금 올렸을 수도 있잖아.
엊그제 나 애들이랑 술 마신다고 날 애들 다 담배 피러 가고 나는 담배 안 펴서 혼자 앉아있는데 걔가 거기 있어서 인사하다 받았어.
그러니까 우연히 받았다는 거네 초콜릿을. 근데 이거 사진에는 너 줄라고 열심히 만들었다 이렇게 써있는데 너 아직도 차에 있어? 그냥 우연히 짬처리 당한 초콜릿을 왜 만지지도 못하게 하면서 화를 내고 이미 다 먹었다고? 아니 그것 때문에 싸웠는데 그새 다 먹었어? 다 먹은 거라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박스라도 받아야 될 것 같아. 아니 아까까지 차에 있었는데 방금 먹은 거 아니야? 자기랑 빠이 친지가 언젠데? 쓰레기통 있지 않아? 쓰레기 버리면서 밖에 나가서 다 버렸어? 아 풀어주려면 주워와서 그 정도 해줘야지. 아 이거 집이 아닌가 지금? 분리수거를 바로 했다고. 나가서 주워오면 화 풀게. 그런 노력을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오해 풀게. 사진만 보내라 진짜 제발. 저거 똑같은 거 일치하는지 증거만 잡아내면서 다 끝나거든? 아 이거 무조건 안 먹었을 건데. 쓰레기장에 가서 쓰레기를 뒤져서 <laughs> 찾아오라고?
분리수거 했을 거 아니야. 강 가면 바로 있을걸? 종이 모아놓은 거? 그것 때문에 싸우는데 그걸 다 먹었다는 것도 너무 서운한데 어떤 건지 보여주기라도 해야 오해를 풀죠.
이거 집이 아닌가? 그럼 plan B로 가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준비한 사진 써서 집인지 한번 확인하고. 이제 쓰레기 왜 확인하려는 거야? 지금 졸리다고 밑바꿔네? 사실 자존심도 상하고 질투나서 나 지금 초콜릿 만들고 있었어. 민준한테 미안. 나 이런 여자야. 내일 만나서 줘? 이렇게 당장 먹고 싶지? 졸리다 그러네. 이렇게 당장 먹고 싶지? 당장 내 마음 받고 싶지? 시청자분들 택시 사진 좀 보내주세요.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다 그러게. 가고 있어 어떡해. 12시 넘어서 지금이 진짜 발렌타인데이니까 나 이것만 주고 바로 집 갈게. 솔직히 이거 거절하는 거 말이 안 됩니다. 여자친구랑 초콜릿 때문에 싸우고 여자친구가 그것 때문에 직접 수제로 만들어서 직접 택시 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이거 주고 다시 택시 타고 가게? 응, 자는 거 방해 안 할게. 이거 주러 왕복 1시간 온다고? 응, 발렌타인데이잖아. 오늘만 그럴게. 씩씩하네. 그럼 내가 누구 여자친구인데. 나 5분 뒤 도착. 오지 말란 소리 일단 안 합니다. 다행히. 지금 만약에 밖에거나 하면은 5분 안에 집에 들어가기 빡세죠? 마주칠 수도 있고요. 위험합니다. 진짜 집이면은 스토리 발견했던 거 다 까고 하겠습니다. 불편하면 넣어주면 안 돼. 왜 이래? 불편하면 안 들어가고 누가 훔쳐가면 어떡해. 4분 뒤 도착. 이거 밖인가 진짜? 3분 남았다. 지금 내려와 줄 수 있어? 문제될 게 없습니다. 솔직히 내 여자친구가 지금 발렌타인에 수제 초콜릿 달달하게 만들었고 직접 갖다 주는데 이거 하다 손 대었다 해. 아까 빨리 녹이라고 급해가지고 폐환지까지 이 시간에 갑자기 오면 어떡해. 2분 뒤 도착. 근데 저거 너 손 아닌 것 같은데 손에 살 빠졌어. 어? 이거 뭐야, 디스 아니야? 디스하지마. 내려오고 있어? 너무 자연스럽게 디스를. 1분 뒤 도착. 거의 다 왔다. 빨리 내려와. 엘베 탔어? 문 열었어? 택시 어디서 내리기로 설정해놨어? 어디로 할까요 시청자분? 저거 왜 물어보냐. 근데 동선 겹칠까봐 그런가? 저거 진짜 집인가? 중앙현관이라 하래. 나 내렸어. 어디야? 빨리! 동생 뭐야? 야 이상하다 이거. 장난하냐고 직접 와야지. 이 시간에 발렌타인 챙기러 여기까지 왔는데 혹시 집 아닌 거 아니지? 나 너무 추워. 쪼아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답장 기다리고 할 시간 없거든요. 바로 페이스토.
거절?
보아하니 신청자분이 세컨 같은데요.
이 뭐야, 나 너무 추워. 빨리 내려와. 빨리. 어디야? 전화 왜 안 받아? 15분 기다려달라고? 왜? 뭐야, 딴 데서 반대 방향으로 들어온 거 아니지? 이거 중앙현관 안 거치고 집에 들어갈 수가 있나? 그 여자랑 있는 거 아니겠죠? 왜 바로 안 나오죠? 그니까 지금 너무 의심되는데? <laughs> 강아지 똥 치고 어디 봐야 돼? 이거 현관 안 거치고 집에 들어갈 수 있나 본데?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면 되잖아요, 시청자분. 몇 층인지도 아시나요? 밑에서도 비번 쳐야 된다고? 그니까 지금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도 안 마주치고 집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잖아. 몇 층인지 안다고? 층 올라가서 기다린다 할게. 나 너무 추워서 중앙현관 말고 아예 눈앞에서 기다릴게. 문만 열고 받아 빨리. 다시 페이스톡. 와, 거절? 뭐야? 혹시 집 아닌 거 아니지? 시청자분 욕 그만하시고 잠깐만. 저기 몇 층인가요? 왜 거절해? 야, 이거 집에 튀어오고 있나 보다. 나 지금 경비실 출에서 13층 앞에. 이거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가려는 심산인 것 같아. 너 지금 어디야? 왜 없어? 나 13층 앞에. 동선 안 겹치게 들어왔나 보지? 아, 동생 내보냈나 보다. 왜 안 나와? 계단에 숨어있어. 아니 왜 전화 안 받아? 나가는데 너가 없다고? 나온 거 맞는지 검지 들고 사진 좀 찍어서 보내봐. 집 맞는지 검지 들고 사진 좀 찍어서 보내봐. 너 지금 전화도 안 받고 바닥 사진 찍어 보내봐. 아니 페톡을 왜 안 받아? 아, 동생 이용해서 찍을 수도 있겠다. 이거 사진 보내면. 아, 이거 집 아닌 것 같은데? 페톡 왜 안 받아? 페톡으로 하겠습니다. 페톡으로. 지금 페톡 안 받으면 집 아닌 걸로 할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가볍게 무시하네? 뭔 소리야. 나 계단에 숨어있다고. 페톡 왜 안 받냐고. 지금 동생 이용해서 찾고 있나봐요. 왜 안 받아? 인증 제대로 안 하면 헤어진대. 왜 안 받아? 계속 걸게. <laughs> 지금 서로 개 찾고 있어. 인증 제대로 안 하면 나 너랑 더 안 만날 것 같은데? 똑바로 하시지? 또 거절? 너 동생 풀었냐? 동생 기웃거리는 거 다 보이는데 나랑 장난해? 너 어디야? 심리전 긴장감 오지고요. 영통 말고 뭔 인증할까? 영통 인증 왜 안 해? 다시 걸게요. <laughs> 절대 안 받아. 왜 안 받아? 서로 찾고 있어요. 내가 너네 집인데 뭔 소리냐? 아니 너가 없는데 뭔 소리냐? 너 집 아니지? 계속 걸게요. 또 안 받네? 그냥 지금 헤어져 달라고? 아니 시청자분 기다려보세요. 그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100% 미련 남았고 나중에 또 연락하거든요. 동생 한 번만 더 기웃거리면 소리 지른다. 동생 풀었어? 이악 물고 안 받네. 난 이미 네가 집이 아닌 걸 알고 왔어. <laughs> 내가 보통 걸게? 뭔 소리야. 페톡을 받으라니까. 계속 안 받죠? 누가 집일까? 아니 보이스가 안 받고 영통으로 받아치겠습니다. 뭐야 받았는데 검은 화면인데? 뭐하냐? 검은 화면 왜 보여줘? 카메라 손으로 막았어? 집인 건 아무도 없었다. 너랑 나랑 둘 다 집이 아니야. 동생만 집이지. 카메라 손으로 막지마. 아, 절대 안 받죠? 어디야? 그냥 다 말하자. 난 네가 집이 아닌 걸 이미 알고 있었다. 어디야? 나 얼어 죽일래? 절대 안 받죠, 영통. 아직도 집이라고? 마지막 기회 줄게. 난 말했다. 난 네가 이미 집이 아닌 걸 알고 카톡했다. 그리고 헤어질 결심하고 카톡했다. 이해했어? 28분에 15분 기다려달랬으니까 이제 슬슬 도착하겠다. 시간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 끄지마. 나 13층 앞이라니까? 너 집에 튀어 들어오는 거 마주치고 싶지 않아. 그냥 들어오지 말고 어딘지만 말해. 이거 지금 운전하다 보다 카톡 받다 안 받다 하네. 계속 거절하죠? 이거 집에 오고 있다. 100% 오고 있다.
차 끌고 오는 중. 그래서 못 받아. 키키유.
아, 카플레이 연결하면은 검은 화면으로 나와 원래? 넌 진짜 실망만 주는구나. 강아지가 설사하나 보네. 좀 오래 치우고. 와, 근데 이렇게 튀어왔으면은 여자한테는 뭐라고 하고 왔을까? 그냥 보내줬거나 차에서 기다리고 있거나. 정신 없나 본데? 읽었는데 지금 페이스톡은 안 받고. 엘벤가? 다시 걸어볼게. <laughs> 뭐야? 아니 뭐야, 손가락으로 막고 있어. 손가락으로 막지 말라고.
야 뭐야, 형광등 있는데 위에? 이제 도착했나 보다. 뭐해? 일반 전화 안 받는다고? 너는 왜 카메라 안 켜? 난 다른 집에 피해가니까 너만 어딘지 확인하면 되는 거야. 왜 안 받냐 또? 뭐해? 옷 갈아입고 막 머리 꽃단장한 거 막 이렇게 헝클어트리고. 와, 절대 안 받네. 잘 뛰네. 아, 밖은 아니고 형광등을 제가 정확하게 봤습니다. 카메라로 가리다가 손가락이 움직였는데 이 위로 살짝 형광등이 살짝 보였거든? 만약에 지금 집이 아니면 다른 집인 거야. 모텔 느낌이 아니어서 그냥 집 형광등 느낌? 그러니까 좀 흰색 불. <laughs> 그래서 아, 제가 걸게요. 제가 카메라 끄고 걸어야 돼갖고. 아 뭐야, 제대로 안 보여줘? 뭐해? 어디야? 방금 옷밖에 안 보이던데? 개쿠션 안 보였는데? 검지 보이게 해서 개쿠션 보내봐. 뭐야? <laughs> 검지. 아, 이제 도착했나보다. 잘 뛰더라. 지금 저떤 새끼 더 이상 못 만나겠어요. 그냥 지금 얘기해요 시청자분. 이제 집이라 초당당해졌습니다. 인증 못하면 헤어진다고? 인증 받아달라고? 무슨 인증이요? <laughs> 너 여기 안 왔잖아. 뭐야? 동생이 그러디? <laughs> 겁나 웃기네. 와, 그냥 집이 어떤 척을 해버리겠다는 거네.
너 안 나오길래 분리수거장 뒤지러 내려갔었고 너 뛰어들어가는 거 다 보고 영통 계속 걸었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계단부터 1층 다 가봤는데. 그럼 영통을 받지 뭔 계단을 뒤져? 뭘 뛰어들어가 집에 있으니까? 페톡 왜 안 받았는데? 너 지금 들어왔잖아. 톡 대는 거 다 들었는데? 네가 일하는 게 이상해서 영통 안 받았다고? <laughs> 지금 안 들어왔다니까 집에 있다니까.
건강 어플 들어가서 걸음수 캡처해서 보내. 얼마나 잘 뛰었는지 보게. 웃어? 갑자기 카톡 개빠라졌습니다. 왜 이렇게 당당하냐? 이거 막 나가자는 거지? 보내. 와, 다 지웠죠? 현재까지 걸음수가 평소보다 늘었다고 했는데 31걸음밖에 안 되죠? 다 지웠죠? 1층부터 계단 다 돌았다며. 31걸음으로 볼 수 있어? 너 걸음수 지웠지? 나랑 장난해? 폰을 두고 내려갔어? <laughs> 뭐야 이게? 진짜 평소 16이래잖아. 그럼 차 블랙박스 녹화된 영상 찍어서 보내 지금. 참고로 블랙박스는 주차되어 있는 것도 다 찍히는 거 알지? 100% 차 타고 나갔다 씁니다 이거. 어디서 뭐 한 건지 계속 밝혀달래요 시청자분이. 카톡 읽어. 그냥 나 같으면 이제서라도 어디서 뭐 했는지 실수하고 용서받겠다.
준우님 폰 두고 내려갔으면 영통은 어떻게 거절했는지 물어봐요.
와, 예리한데?
저거 동생 거 같아요.
너 그리고 폰 두고 내려갔으면 영통 거절 어떻게 했어? 지금 나랑 장난해? 아까 손가락으로 맞고 감시 받은 거 영통 어떻게 거절했어? 폰을 두고 나를 찾아다녔는데 어떻게 거절했냐고. 이때 나갔다고? 이때부터 찾아다녔다고? 이 뒤로 영통 거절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뭔 소리야. 이땐 또 4초 받았고 심지어. 너가 없으니까 계속 집에 있었고.
너 멍청이야? 저 뒤로 얼마나 많은 거절. 심지어 몇 번 받고. 그럼 페톡은 왜 안 받고? 왜 거절하고? 집이 맞으면 받아서 증명하면 되는데 지금 어디서 뭐 했는지 실토 하자. 그냥 다 말해라.
제가 얼마나 만만하면 저러는지. 지금 그냥 대책 없이 거짓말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집인 건 맞으니까 계속 그걸로 밀어붙일 것 같거든? 다 말해 그냥. 머리 그만 굴리고. 이거 근데 결국에 걸릴 수밖에 없어. 초콜릿 사준 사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결제한 내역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 와, 이거 얘기 안 할 생각인가 보네. 일단 스토리 깎게요. 네 차에서 나온 초콜릿이야. 네가 그 여자한테 사준 초콜릿이야. 이래도 핑계 댈 거야. 안 쪽팔려? 내가 만만해? 야 읽어. 내가 만만해? 저걸 받았는데 그냥 뭐라도 준 거야. 내가 비싼 거 해준 것도 아니고. 진짜 아니면 블랙박스 사진 보내. 지금 바로. 왜 안 보내? 아까 말했는데. 블랙박스 사진 보내. 이거 헤어지자 해도 끝까지 비밀 지킬 생각인가 보다. 이거 지금 다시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 다시 나가는 거 보니까 그 여자 차에서 기다리니? 시청자분 이거 어떡할까요? 이런 성향은 끝까지 계속 우겨야 자기가 바보가 안 된다, 이런 잘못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아. 여자 있는 거 맞는 것 같다고? 다시 나갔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계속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자기가 집이 아닌 걸 걸렸잖아? 근데 여자친구가 지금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여자를 더 신경을 쓰는 거야. 이런 행동 자체가. 이거 뒤통수 진짜 제대로네. 어떻게 시청자분 지금 제가 보기를 드릴게요. 번호 골라주세요 시청자분. 거의 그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돼. 마음 가는 대로. 뭐야 저거 받은 날 잤대. 시청자분도 험포 갔다가 잔 적 있어요? 남자랑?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게 진짜예요?
근데 이미 저 오빠가 용서하고 넘어갔었다고? 어허, 곤란하네. 할 말 없네.
시청자들은 지금 남친이 일방적으로 잘못하는 줄 알고 내내 보고 있는데 겁나 당황스럽네.
복수하는 것 같다고요? 할 말 없네. 네가 계속 그러는 게 이상해. 복수하냐? <laughs> 복수. 뭐야 이게? 갑자기 드라마 텐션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택시 타고 온 거 맞아? 뭐야 이걸 이제 물어봐. 맞을까? 뭐게요? 맞춰보세요. <laughs> 아, 저거 답답하게 하는 거야. 우리 그럼 어떡할래? 어찌됐건 너가 다른 여자랑 갔다는 거잖아? 어떡할래? 쌤쌤 할래? 스코어가 맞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복수전 가는 거야? 그건 내가 하고 싶은데? 내가 헌포에서 갖다 걸린 거 몇 번이지? 말해봐. 기억 안 나. 이거 뭐지? 진짜 방송 보고 있나? <laughs> 뭐? 아니 정확히 몇 번이냐고. <laughs> 지가 생각해봐. 시청자가 몇 번인데요? 2번? 이거 더 있나 떠보는 거네. 2번이잖아. 그럼 우리 바람 스코어 2대1이야? 지금 2대1이니까 다음에 한번 더 용서해줄게. 이거 어떡하나요? 제가 마무리를 못하겠습니다. 결정을 해주세요 시청자분. 이거 어떡해요? 제가 지금 시청자분 평을 못 듣겠습니다. <laughs> 내가 계란에서 스코어 와 개빡치네 진짜. 왜 이러고 살아? 네, 제가 마무리할게요. <laughs> 죄송해요. 마무리 좀 해주면 안 돼요? 제 카톡 치실 거예요? 우리 이미 끝날 대로 끝난 것 같은데. 이거를 더 사귄다 그래서 뭐 이게 사이가 발전이 있을 것 같아? 발전 없지. 일부러 저런 거 다 얘기하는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이게 방송을 지금 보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갑자기 저 얘기를 무기를 꺼낸다. 누구 보라는 것처럼. 오, 꺼지라고? 양치는 하고 다녀? 와, 입에서 썩은 홍어. 와, 다이어트 고구마 방구. 와, 꺼져라 병신. 와, 야, 진짜 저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억보빔을 맞았다고 봐야 되나? 그렇다고 해서 저 사람이 잘한 건가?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진짜 뭐 끼리끼리란 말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하고.